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우리 오전에도 읽었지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 교독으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다 찾으셨는 줄 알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앉으니까 참 좋네요. <laughs> 예, 우리 어, 오전에도 이게 설교를 통해서 들었지만 우리 잠깐 정리하고 구역 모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이 죄로 인해서 이 죄의 계곡이 깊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 연결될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특별한 계획을 세우십니다. 내가 너희들 다시 연결해야 되겠다. 내가 너희와 다시 하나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특별히 구원 계획을 세우셨는데 이것을 언약이라는 방법으로 세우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단번에 하신 것이 아니라 언약에 대한 이 단계들을 세우셨는데, 첫 번째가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세우신 언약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맺으신 구속 언약입니다. 이 구속 언약을 통해서 앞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들은 어떠한 죄를 짓든지 간에 그 예수 십자가 보혈 아래서 다 그 죄가 사함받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인간과 약속을 하시는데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이 행위 언약입니다. 이 행위 언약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가 영원히 살고 죽는 거의 문제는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선악과를 먹느냐 안 먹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담과 하와가 이 뱀에 들어간 사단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것을 먹고 그 언약 스스로를 깨트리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면서 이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도 먹고 영생할까봐 하노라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내쫓으시고 천사들과 불칼로 에덴 동산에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은 이제 영원히 어떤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있었죠. 그러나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지만 그 이전에 맺으신 언약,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맺으신 구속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은 구원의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행위의 율법을 통해서 처음에는 이루고자 했지만 그것이 너무나 어려워서 우리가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죽음 대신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갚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의롭다 칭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서 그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조건이 하나 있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이 은혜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속 언약, 행위 언약, 은혜 언약 아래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때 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오전에 예로 드렸던 것이 우리가 고장난 시계와 같은 우리이지만 그냥 싫다고 버리시지 않으시고 내가 새 시계를 사야지, 내가 새로운 인간들을 창조해서 너희들과 난 관계를 끊고 새로운 인간과 해야지 라고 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우리는 예수님짜리 최고로 귀한 가치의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또 우리가 감사하면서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에 천국에 이를 때까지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여기서 거룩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 흠이 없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는 그 제물, 그 흠이 없는 제물, 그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그리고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거룩한 제사장답게 우리가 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나 자신을 거룩한 제물로, 흠이 없는 제물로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나 자신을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구, 이 언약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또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언약을 세우셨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언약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우리는 예수님짜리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 이거 하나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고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